여보, 진짜 미안해. 나라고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왜 대답이 없어? 계속 그렇게 나 무시할 거야? 아니, 앞으로 어떻게든 하긴 해야 할 거 아니야? 진짜 속 터지고 답답한 사람은 바로 나라니까?
그래서 어쩌라고? 가게 장사가 잘 안 되면 진작 접던가. 빚은 빚대로 잔뜩 늘어났는데 이제 앞으로 어쩔 셈이야?
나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했는데 점점 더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걸 어떡하냐?
대체 빚이 얼마야? 칠천? 팔천? 차라리 빚이 이렇게 늘어나기 전에 일찍 폐업하던가. 저 빚 갚고 나면 우리 사는 집까지 빼고 길바닥에 나앉아야 하는데 진짜 이젠 어쩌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우리 둘이 힘을 합쳐서 방법을 찾아보자는 거잖아. 화만 내지 말고 얘기를 좀 해보자고.
얘기는 무슨 얘기? 당신이 나 몰래 마음대로 만든 빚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진짜 당신이랑 사는 게 너무 힘들다, 이젠.
뭐? 겨우 일억도 안 되는 돈 때문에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 돈 문제 때문에 나랑 사는 게 힘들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부부가 함께 힘을 모아서 같이 해결해야지.
우와, 진짜 뚫린 입이라고 말은 잘하네. 그렇게 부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빚내서 돈 쓸 때는 나한테 말 한마디 상의 안 하고 맘대로 해버렸어?
그건 워낙 급한 상황이라 보니 어쩔 수가 없었어.
아무튼 나 오늘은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나중에 이야기해.
알겠어. 이따 퇴근하면 집에서 보자.
멀쩡하게 직장 잘 다니던 남편이 장사를 하겠다며 몇 년 전 회사를 그만두더라고요. 제가 그러지 말라고 돈 많이 안 벌어와도 좋으니까 안정적으로 살자고 말렸는데 남자가 인생 살면서 악셀 한번 밟아봐야 한다면서 끝내 퇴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평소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를 좋아하던 남편이 맥주도 마시고 햄버거도 즐길 수 있는 작은 가게를 차렸는데 저는 장사가 잘 되는 줄로만 알고 있었죠. 맨날 제 앞에서 매출이 많이 나왔다는 소리만 했기 때문에 남편이 빚을 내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줄 전혀 몰랐어요. 결국 팔천만 원 가까운 빚이 생긴 후에 제가 알게 되었고 속에서 천불이 나는 상황이었지만 일단 발등에 떨어진 불은 꺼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엄마, 진짜 미안해. 내가 이런 이야기까지 엄마한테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어휴 됐다. 이서방이 망하고 싶어서 망했겠니? 남자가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빚이 전부 얼마라고?
칠천오백 조금 넘는데 나도 따로 모아둔 돈이 조금 있어.
너가 모아둔 돈은 나중에 너희들 필요한 곳에 쓰고 그럼 오늘 이서방 통장으로 팔천만 원 보낸다. 네 아빠도 걱정 많이 하시더라. 괜히 돈 때문에 싸우지 말고 웃으면서 살아.
엄마 고마워 진짜. 아빠한테는 내가 이따가 다시 전화드릴게.
그래, 이번엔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여보, 이게 무슨 돈이야? 장모님이 갑자기 나한테 큰 돈을 보내셨는데?
그거 우리 엄마 아빠가 당신 빚 한 번 갚아주기로 한 거야. 대신 그냥 주는 거 아니고 빌려주는 거니까 앞으로 매달 이자도 꼬박꼬박 갚고 돈 버는 대로 친정에 돈부터 갚아.
여보, 진짜 고마워. 내가 장모님한테 지금 바로 감사하다고 전화드릴게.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이번에도 안 되는 거면 장사는 그만두고 다시 직장 구해서 열심히 일해. 알겠지?
당연하지. 앞으로 당신이 하는 말이라면 뭐든지 다 들을게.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제대로 열심히 할 거야.
그렇게 저희 부모님 돈을 빌려서 급한 불을 끄고 남편은 다시 심기일전해서 햄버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보다 마케팅에 조금 더 신경을 쓰다가 얼마 전 유튜브 먹방 채널에 제 남편 가게가 나오게 되면서 갑자기 손님이 많아지더라고요. 주방에 남편 혼자 일하던 가게였는데 직원도 네 명을 더 뽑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햄버거 가게 앞으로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한 건 했네? 아까 퇴근하고 잠깐 당신 가게 들렀다가 손님이 밖에 너무 많이 서 있길래 그냥 못 들어가고 집에 왔어.
이게 전부 당신이랑 장모님 덕분이지. 새벽부터 지금까지 계속 햄버거 만드느라 정신이 없다. 일주일 동안 몇 시간 잤는지 모르겠어. 이번 주 매출 어제까지 삼천이 넘었더라?
뭐? 삼천? 아직 금요일인데? 이번 달 매출 억대로 찍겠네. 진짜 유튜브 방송이 대단하긴 대단하구나. 이번 기회에 열심히 해서 완전 자리 잡아야 해.
당연하지. 당분간 쉬는 날도 없을 거야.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앞에 꽃길만 열릴 거야.
너무 기대된다.
여보, 방금 당신 통장으로 팔천 보냈어. 그거 장모님한테 다시 돌려드려.
벌써 그 돈을 다 벌었다고?
겨우 그것뿐이겠어? 몇 배는 더 벌었지.
와, 진짜 대박 한번 터지니까 장난이 아니구나.
장모님한테 돈 잘 썼다고 감사하다고 전해드려. 그리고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잠깐 할 말이 있대.
어머님이 나한테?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안녕이고 자시고 마음에도 없는 인사할 필요 없으니까 너 오늘 당장 내 아들이랑 이혼하고 끝내라. 내가 이혼 서류까지 다 만들어놨거든. 집에 가져다 둘 테니까 이따 저녁에 들어와서 도장 찍어.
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세요?
너희 아직 애도 없잖아. 벌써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 부부 사이에 애도 없는 걸 보면 더 오래 살아서 뭐 하겠니? 괜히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도장이나 찍어.
그건 저희가 협의 끝에 아이 없이 둘만 살기로 한 거예요. 맞벌이로 일하느라 바쁜데 아이 낳고 키울 시간도 없으니까요. 그치 여보?
여보, 왜 대답이 없어?
듣기 싫다. 내 아들이 얼마나 애들을 이뻐하고 좋아하는데. 너는 애 낳을 생각도 없으면 우리 집 며느리로 있을 필요도 없어.
저 혼자 결정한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당신은 왜 입을 다물고 있어? 뭐라고 말 좀 해봐.
전부 너 맘대로 결정한 거잖아. 너가 애 낳기 싫다고 했고 나는 선택할 수도 없었어.
뭐? 당신도 애 없이 살아도 괜찮다면서? 내가 그동안 우리 가정 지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데. 당신 빚도 내가 우리 엄마한테 이야기해서 갚아줬잖아.
너는 천박하게 돈으로 생색이니? 그 돈 내 아들이 다 갚았잖아. 그럼 이야기 끝난 거지?
그래, 나도 같이 사는 동안 말은 못했는데 많이 힘들고 괴로웠어. 여기까지만 하자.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누가 보면 내가 억지로 살자고 협박한 줄 알겠다. 그래, 이쯤에서 끝내자. 나도 너가 이런 인간인 줄 알았으면 진작 그만했을 텐데.
어휴, 저 말하는 것 좀 봐.
아줌마는 입 좀 다물어요.
뭐? 아줌마? 너 말 다 했어?
이혼하면 이제 아줌마지. 그럼 뭐라 불러요?
둘 다 그만하고 아무튼 이따 저녁에 집에서 만나. 서류 준비해서 갈 테니까.
그렇게 저는 남편 사업이 잘 되자마자 이혼했고 그 뒤로 남편 소식이 종종 들려왔어요. 햄버거 가게는 승승장구하면서 이 호점, 삼 호점까지 늘어났고 남편의 가게가 잘 될수록 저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계속 잘 될 줄 알았는데 작년부터 리뷰에 사장이 불친절하다거나 햄버거에서 이물질이 나왔다는 소리가 계속 들리더니 급기야 올해 초 사장이 손님과 싸우는 가게로 인터넷에 올라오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잘 나가던 가게가 망하는 것도 한순간이더라고요. 불과 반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이 호점, 삼 호점은 물론 본점까지 전부 싹 다 망해버렸습니다.
여보, 잘 지내고 있어? 오랜만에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는데 내 전화 안 받네? 번호를 차단한 건가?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한테 여보라고 부르는 거죠?
미안해, 진짜 잘못했어. 내 소식은 들었지? 그때는 돈에 눈이 돌아서 그만 멍청한 생각을 한 것 같아.
얘기는 잘 들었지. 당신 옛날에 본점에서 같이 일하던 선우 씨 알지? 삼 호점 냈을 때 며칠 밤새서 일시키고 당신이 잘랐다면서? 선우 씨가 그러더라. 가게 쫄딱 망하고 세금에 밀린 미수금만 삼억이라고. 대체 뭐라고 다녔길래 간덩어리가 배 밖으로 나오셨대?
계속 승승장구 할 줄 알았지. 고기나 치즈도 몇 달치 미리 주문하면 싸게 받을 수 있으니까 전부 땡겨서 주문해놨는데 악플 때문에 인터넷에 기사까지 뜨는 바람에 그만.
나도 그 기사 봤어. 진짜 당신도 대단하더라. 손님한테 어떻게 무식하다는 소리를 할 수가 있어?
내가 그때는 눈이 헷가닥 돌았나 봐. 맨날 손님들 몰려오고 진상들도 많다 보니.
그러게 잘 나갈 때 잘했어야지. 아무튼 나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연락도 그만했으면 좋겠다.
저기 염치 없는 부탁이지만 우리 다시 합칠 순 없을까?
뭐? 그게 무슨 징그러운 소리야? 우리 끝난 지가 언젠데? 나 요즘 만나는 사람도 있어. 괜한 오해받기 싫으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
그러면 진짜 미안한데 장모님한테 이야기해서 한 번만 다시 돈 빌려달라고 해줄 수 있어?
이거 미친놈 아니야? 우리 엄마가 진짜로 너가 이뻐서 돈을 빌려준 줄 알아? 한 번만 더 연락하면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그만 꺼져. 이혼한 지 일 년밖에 안 지났는데 인터넷으로 한 번에 뜨더니 인터넷으로 한 방에 망하더라고요. 조금 돈 좀 벌었다고 바로 태도가 변하는 걸 보면 인간이 원래 저 정도밖에 안 됐나 봅니다. 빨리 이혼하길 잘했다 싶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